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 제2공항 예정지에서 화산송이의 일종인 클링커층이 발견돼 시민단체가 동굴 존재 가능성을 주장했다는 소식 어제 이 시간에 전해드렸는데요.
KBS 취재 결과 두꺼운 클링커층은 동굴 가능성은 물론 숨골 이상의 지하수 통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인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화산이 폭발할 때 용암류의 표면은 낮은 온도 때문에 먼저 식어서 굳지만 아래층은 계속 흘러갈 수 있습니다. 끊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동굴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 동굴은 모두 제2공항이 있는 남동쪽으로 향합니다. 이런 가운데 국토부의 지반조사에서 두께 2m에서 최고 9m가 넘는 클링커층 17곳이 발견됐습니다. 얇은 층이 아닌 두꺼운 클링커층은 동굴일 가능성이 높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표면에 그 차가운 공기를 만나면서 냉각되면서 파쇄된 형태가 이 송이층이기 때문에 그 두께가 1에서 3m로 추측을 하고 있죠. 근데 그 두께가 크다는 거는 찬 공기를 많이 접하고 있기 때문에 동굴의 형태를 띌 가능성이 높게 분석되는 것입니다.
특히 두꺼운 클링커층은 지하수의 통로인 숨골 이상의 기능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투수도가 엄청 높은 그런 암석층이거든요. 지하수 이동의 그 고속도로 역할을 하는 그런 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 자문을 받아 흙과 모래, 송이를 각각 2리터씩 준비해 물의 흐름을 확인해봤습니다. 물을 붓자마자 송이가 있는 통에선 바로 아래로 흘러내리고 흙과 모래 순으로 물이 빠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꺼운 클링커층의 가치와 기능을 다시 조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클링커층은 또 이제 그 단단한 용암과는 달리 상당히 그 좀 이렇게 연약한 그런 그 지층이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뭐 공항 같은 이런 시설물을 만들 때 항상 그 뭐 고려를 해야 될.
예정부지에서 발견된 숨골은 153개, 지하수 보전 등급 1등급인 저류지 5곳, 여기에 17곳의 클링커층까지. 지반 안전성은 물론 지하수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분석되면서 국토부가 작성하고 환경부가 동의한 전략환경 영향평가서의 신뢰도만 떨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강인희입니다.